우리 사랑의 리어카는 진짜 철학 있는 리어카다. 하나를 만들더라도 정열을 쏟아가지고 혼신의 힘을 가지고 만들어요. 저는 혼자 할 수 없어요. 같이 도와주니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만드는 거는 지금 숙명이자 소명의식이라고 이렇게 봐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허전할 거예요. 사백 대도 좋고 오백 대도 좋고 뭐 육백 대도 좋고 계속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창원사업장에서 용접 마이스터로 근무하고 있는 김일록 명장입니다. 사랑의 리어카를 만들게 된 계기는요, 창원시 관내에 폐지를 주어서 생계를 유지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그분들이 리어카가 굉장히 노화가 심했습니다. 낡고 사고 위험성도 있고, 거기다 아이들을 착안해가지고 이제 러브 리어카라는, 즉 사랑의 리어카라는 그 닉네임을 달고 리어카를 제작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기부를 해주면 어떻겠느냐. 열다섯 명이 기술봉사팀을 결성을 해가지고 이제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우리의 컨셉이 첫째 브레이크 장착하는 거, 무게를 경감시키는 거, 사용을 편리하게 하는 거, 그 수납 공간도 충분하게 하는 거, 네 가지 컨셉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그런 리어카를 만들어서 이렇게 기부를 해야 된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작이 하게 된 동기가 됐죠. 이천십팔 년 현재까지 총 삼백십칠 대를 만들어가지고 우리 창원시 일원, 경상남도 전국까지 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그 기부를 했습니다. 그 명장으로서 혜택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나의 기술 전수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런 재능 기부를 통해 가지고 사회에 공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어렵게 생계를 유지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기쁨을 주는 거죠. 그걸 통해 가지고 좋아하시고 하시는 모습 보면서 이제 더 마음이 생기는 거죠. 할머니, 할아버지들 반응이 굉장히 좋죠. 모양도 예쁘잖아요. 가볍고 브레이크가 장착돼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 경광등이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사용하기 편리하고 좋으니까 이게 재산이로다, 보물이로다 그렇게 말씀도 하시고, 그때는 상당히 뿌듯하고 그랬죠. 칠십팔 년부터 했으니까 횟수로는 사십 년째네요. 지금도 용접기를 잡으면은 가슴도 지금도 설레고 그런 그렇습니다. 지금도 아크를 발생시켜가지고 그걸 가지고 금속을 녹이는 거거든요. 녹여가지고 하나의 덩어리를 만드는 거예요. 두 개의 부품을. 그게 용접이에요. 그 용접을 예쁘게 놓으면 비드도 예쁘고 굉장히 보기 좋아요. 예술같이 예뻐요. 그 용접은 양심이다. 양심을 가지고 해야 돼요. 그냥 대충 해가지고 덮어버리면 큰 사고 날 수 있습니다. 내가 용접하다가 결함이 발생하는 걸 눈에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반드시 파내고 다시 용접을 해야 됩니다. 그냥 덮어버렸을 때 이 항공기 엔진이 공중에 떠가지고 그런 결함 때문에 떨어져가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기진, 가진 기술 우리 회사 후배들 또는 밖에 청소년들한테 전수시켜주고, 다른 말로 말한다면은 내 기술은 사회의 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그 재능기부를 통해 가지고 사회에 공헌해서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이게 바로 명장의 역할이지 않느냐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